아, 안녕 친구들. 택배 와서 사랑은 누구나 요리하게 한다. 마켓컬리 에서 온 건 아니고 우리 친구가 이거 수제팩 이벤트 참여하려고 보내준 것 같아. 근데 이게 내 이름으로 왔던데 내가 이름이 아니라 피카충으로 다 알려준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뜯어볼게. 내 이름을 어떻게 알았지? 아, 나한테 한번 보냈던 친구인가? 내가 예전에 실명을 알려줘가지고 그 실명으로 보낸 친구인 것 같기도 하고. 일단 한번 뭐야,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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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이 친구도 아주 뽁뽁이를 칭칭 감았는데 무슨 마음인지는 알아. 무슨 마음인지는 알아. 안전하게 보내주고 싶은 그 마음. 근데 환경오염이 정말 많이 돼 친구들. 이렇게 뽁뽁이를 많이 쓰면 내가 나한테 택배 받아본 친구는 알겠지만 내가 상남자 택배라고 왜 우스갯소리를 말했지만 이불로 뽁뽁이를 최대한 안 쓰는 거예요. 환경오염 때문에 뽁뽁이를 완충제를 될 수 있으면 많이 안 쓰려고 해. 왜냐면 탑로드에 넣어서 보내면 손상은 사실 안 가거든. 아무리 집어 던지고 해도. 그러니까 혹시 나한테 택배를 보냈겠다면 혹시나 카드가 조금 손상이 돼도 괜찮으니까 완충제를 많이 안 쓰도록 하세요 친구들. 자, 이 친구 뭘 이렇게 헐, 잠깐만, 뭐야 이거. 띠리리리띠 띠리리리띠. 무슨 인형 뽑기도 아니고 이게 왜 붙어있냐. 자, 이거 내가 뜯어서 보여줄게. 너무 꽁꽁 싸매놨어. 포장을 엄청 잘하네 우리 친구가. 오, 와우, 이 대단한 친구 누굴까? 야, 요번에 이 수제팩 대회가 2탄이 되니까 이 친구들이 아예 유튜브 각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1등을 하려고 이제 눈에 불을 켜고 요번에 참가한 친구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 자, 우리 친구가 뭐야 이거 나 있는 거네. 피카츄 아예 쌍둥이 생겼다. 여기 뒤에 세워줘야지. 짜잔. 이제 여기서 형들이랑 재밌게 놀아. 자, 첫 번째는 피카츄 1만 유튜버 가자 탑로드에 이렇게 해가지고, 아, 탑로드를 보내준 건데 하나는 이렇게 또 센스있게 글씨를 적어서 보내줘서, 오, 마블 테이프 스티커까지 발라서. 그리고 두 번째, 어이 뭐야 이거. 짜잔. 아, 내 쿠키랑 빵 먹는 거 어떻게 알았어? 나 몰래 몰래 쿠키랑 빵 계속 먹고 있었는데. 오, 나 없는 거다. 비트맛 쿠키. 오, 비트맛 쿠키 스티커랑. 이건 붙어버렸는데? 친구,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뗄 수 있나? 그냥 떼지네. 눈 설탕맛 쿠키 너무 귀엽다. 눈꼬리가 처진 게 너무 귀엽다. 그리고 <laughs> 아니, 나 이 가오레 칩 이제 한 10개 되겠네. 나 가오레를 안 하는데 약간 뭐랄까 눈치 주는 것 같은데 가오레 한번 해. 가충형 빨리. 사람들이 원하고 있어. 약간 이런 느낌인데, 아, 이 가오레가 주위에 없어. 나도 가오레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아, 이거 가오레 한번 찾아가가지고 하는 컨텐츠를 한번 찍어야 되나? 주위에 어디에 가오레가 있는지 내가 한번 알아볼게. 알아봐가지고 오전 시간을 통해가지고 사람이 많이 없는 시간에 한번 가오레를 진짜 해봐야겠어. 첫 번째 우리 친구가 보내준 가오레. 짜잔. 삼겹살 차오꿀 삼겹살이. 뭐야, 염색한 두더지. 오, 갈매기. 오, 라코스테. 어이, 질뻑이까지. 이게 게임을 하면, 포켓몬을 포획을 하면 요런 칩이 나온다고 들었는데, 이게 최대가 5성인 것 같더라고. 내가 그 덕대님 방송하는 거를 영상을 봤거든. 가오레 하는 거를. 이게 생각보다 많은 체력 소모가 필요한 것 같던데, 내가 나이가 나이인지라 이거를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해보겠어. 친구들, 조만간 한번 가오레를 도전할게. 그리고 짜잔, 편지. 정석이다, 정석. 편지의 정석. 편지. 좋아. 야, 무슨 편지가 이렇게 커? 약간, 뭐야, 약간 붓글씨처럼 쓴 건가? 캘리그라피인가? 아, 뽑기의 시인 친구구나. 안녕하세요, 뽑기의 시인입니다. 제가 포켓몬을 접하면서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피카츄님은 V, VMAX 어느 정도 많으신 것 같아 없을 것 같은 GX 위주로 드렸습니다. 제가 그림 그리기 실력이 초등학교 6학년인 나이에 비해 실력이 좀 없어서 최선을 다해서 한 팩을 만들었는데 색칠하기가 두렵더라고요. 그래서 색칠은 하지 못하였습니다. 피카충님의 이벤트에 당첨되지 않아도 저는 피카충님을 응원합니다. 5,000명, 10,000명 가자. 오, 우리 뽑기의 시인 친구가 요즘 댓글이 없어. 이 친구가 왜 없는지 모르겠어. 요즘 공부한다고 바쁜지 요즘 조금 잠잠한 친구인데 그래도 난 기억하지, 우리 뽑기의 시인 친구. 자, 그러면 친구가 보내준 일단 수제팩. 와우, 왜 이렇게 화려해? 눈부셔. 왜 이렇게 화려한 거야? 와우. 야, 이 새로 보는, 처음 보는. 오, 아, 이 수제팩 껍데기가 틀려도 이렇게 좀 신박하구나. 첫 번째 피카충 프로모팩. 두 번째 피카충, 이거 순육책인가? 그려져 있는. 오, 모든 팩에는 그림 색칠이 안 되어 있지만 피카충 GX hyper rare 확정팩이래. 피카충 5,000명 가자. 아니, 우리 친구들이 요번에 너무 첫 번째 대회 때보다 퀄리티를 너무 높게 해줘가지고, 와, 이거 너무 부담스러운데. SR super rare 확정팩. 이건 누군데? 우리 친구 그린 거야, 얼굴? 나 아니지. 나 이거보다는 잘생긴 것 같아. <laughs> 그 다음 팩은, 와, 뭐야, 특일 확정팩 5,000원짜리야. 이거 계좌로 돈을 보내줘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이 카드를 다 좋은 것만 보내는 것 같은데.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promo pack. 이거 색지가 엄청 예쁘네. 이것도 promo pack이야. 두 장. 아니 뭘 이렇게 너무 많이 보낸 거 아니야 이거? 일단 뜯어보고 부담스러우면 반품해야겠다. <laughs> 부담스러우면 반품해야겠어. 자, 짜잔. 와, 이 썸네일 각을 잘 잡아야 할 텐데, 아, 이걸 뭔가 어그로를 좀 끌어가지고 내가 흑자몽 어그로를 한번 끌어줘가지고 그 친구 영상 조회수가 좀 나오고 있더라고. 이걸로 좀 어그로를 잘 끌어가지고 친구도 어렵게 힘들게 만든 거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게끔 좀 해볼게요. 짜잔. 이렇게 하고 첫 번째 promo는 뭐 제일 마지막에 까야겠지? 아닌데 이거 포카 크기보다 작은데 이거보다 까볼까? promo pack부터 한번 그러면 오픈을 해볼게요. 조심조심 뜯어가지고 과연 어떤 카드가 들었을까요? 야, 친구 풀도 붙여놨네. 요러면 조금 훼손이 될 수밖에 없어요. 내가 조심스럽게 해도 카드 크기에 딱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거는 좀 아깝지만 어쩔 수 없이 좀 뜯어야겠습니다. 이렇게 짜잔. 과연 딴딴 우리 달인 친구가 보내준 수제팩 피카츄 promo 카드는 라플레시아 하이퍼 레어 카드. 아니, 너무 좋은 카드를, 이거 너무 좋은 카드를 보내줬는데, 일단은 우리 달인 친구는 저랑 따로 면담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부담스러운 좋은 카드를 보내줘서 일단 라플레시아 GX 카드, 자, 이거 약간 재력 같은 걸로 이렇게 밀면 안 되는데, 내 스타일 아닌데. 일단 아, 이거 특이로 확정팩이네. 이거 뽑으면 안 되겠고, 이거 뭐가 제일 안 좋은 건지를 모르겠으니까 이걸로 뽑아보겠습니다, 친구들. 피카츄 GX. 아, 이것도 하이퍼 레어인데? 아이, promo 제일 반짝이는데? 뭐부터 뽑아야 돼? 그냥 이거부터 뽑아볼게요. 개봉 안돼. 저기로 개봉을 할 수가 없어. 그러면 이걸 보관을 못한단 말이야. 이거 밑에 여기를 뜯어서 밑으로 그냥 쏙 꺼내는 형식으로 할게요. 아, 이 너무 이 다른 친구들이 아, 이 너무 부담스러워 할 것 같은데. 일단은 이렇게 해가지고 짜잔, 여기 카드가 있긴 있네요. 한번 살짝 꺼내가지고 이불로 이거는 노림수네. 내가 다 태우진의 싫어하니까. 태우진의 귀여운 지라미 대인차. 아, 이 친구가 얘 좋아하는가 보네. 과연 뒤에 어떤 카드가 있을까요? 하나, 둘, 셋! 다크펫 GX 카드 하이퍼 레어. 아니, 친구 카드가 엄청 많은가 봐. 무슨 하이퍼 레어를 친구가 가진 것 중에 가장 좋은 카드들 다 보내준 거 아니야? 무슨 또 하이퍼, 제일 만만한 팩을 뜯었는데 또 하이퍼 레어가, 허허, 이럴 수가. 그러면 하이퍼 레어보다 낮은 등급의 슈퍼 레어, 우리 다른 친구 얼굴이 <laughs> 그려져 있는 농담이야. 슈퍼 레어 카드. 이거는 여기로 뜯을게요. 친구가 여기로 개봉해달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모든 거는 팬심이라고 돼 있는데, 아니 너무 너무, 아, 이거 참. 일단은 한번 이렇게 위에는 뜯고 밑에는 보관을 할게요. 너무 딱 맞겠다. 그래도 됐다. 꺼내는 시네. 자, 깜눈크, 팝콘머리, 장어, 노공룡. 뒤에는 하나, 둘, 셋! 펄기아 GX super rare 카드. 이번에 새로운 카드 시리즈가 또 나올 텐데 그게 또 펄기아랑 이렇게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와, GX super rare 카드는 오, 멋있다. 아니 친구 GX 카드가 왜 이렇게 많지? 친구는 오랫동안 포켓몬 카드를 모은 친구 같아요. 와, 이것도 조회수가 엄청 많이 나오겠는데? 오, 이거 내가 한번 잘 살려볼게요. 그 다음에 특일 확정팩. 아, 이거 뜯지를 못하겠는데, 특일 확정팩. 아, 이거 너무 부담스러운 이런 카드들이. 아이씨, 잘못 잘랐다. 이런, 요거라도 보관해야지. 자, 특일 확정팩. 그래도 뒤에 상태가 좀 안 좋은 걸 보니까 마음이 놓이네, 그나마. 자, 첫 번째 카드는 네크로즈마 GX 카드. 설마 다 GX 카드로 이루어진? <gasps> 부스터 GX 카드. 이건 내가 없는 것 같은데. 이거 두 장이 겹쳐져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 맞네. 짝 달라붙었네. 포거북스 GX 카드, 프리저 GX 카드. 마지막 카드는 짠! 와, 뮤츠 GX 특일 카드야. 뒤에 상태가 안 좋긴 하지만, 아니 너무 좋은 카드를 이렇게 보낸 것 같은데. 뮤츠. 와우, GX 카드. 내가 이거 뭐 다른 상이라고 해야 되나? 이걸 만들어야 되나? 와, 뮤츠 GX 카드. 이제 뜯지를 못하겠다. 너무 고가의 멋있는 카드들이 다 나오니까 이거 뜯지를 못하겠는데? 아무리 팬심이라지만 손이 후다다다 떨리는데? 자, 뒤에 이 팩을 한번 까볼게요. 이렇게 뜯으면 뜯어지는구나. 과연 promo pack, 피카충 promo pack에는 또 어떤 카드가 들어있을지 바로 한번 공개. 3, 2, 1, 땡! 제르네아스 GX 카드. 와, 제르네아스 GX 카드. 아니 모든 카드가 GX로 이루어졌는데, 아니 친구 이거 나중에, 지금은 팬심으로 보냈다고 하는데 친구 나중에 마음이 바뀌면 나한테 연락 주면 내가 그대로 이거 다시 보내줄게요, 친구. 다른 친구 알겠죠? 카충이 생각해보니까 아, 나 이거 카드가 너무 아까운 것 같아 이렇게 생각되면 나한테 그 댓글을 남기든지 아니면 메일 아니까 메일 보내요. 알았죠, 친구? 왜냐면 마음이 바뀔 수도 있단 말이야. 이게 카드가 너무 좋은 카드들을 이렇게 보내줬잖아. 마지막 이거 하나 남았는데? 아, 이 까기가 무서운데. 또 promo pack인데, 와, 이럴 수가. 이것도 일단 여기 보관하고, 과연 친구가 또 보내준 promo pack은, 아니, promo pack에 들어있는 카드는 하나, 둘, 셋! 어흥염 GX 카드. 우리 집에 이거 어흥인가? 예, 저금통 있는데 어흥염 GX 카드까지. 와, 우리 친구가 미쳤다 진짜. 이런 카드들 다 보내주다니. 이거 썸네일 각을 하나 일단 잡아볼게요. 오늘 영상이 좀 길어졌는데, 이 영상이 우리 친구들, 와, 쩐다. 와, 대단한 수제비다. 재밌었다면 우리 친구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길 바래. 그리고 우리 뽑기의 달인 친구, 진짜 뽑기의 달인이니까 이걸 다 뽑았겠지. 쩐다. 인정 인정. 우리 친구들, 아니, 나 지금 이 카드들 때문에 지금 머릿속이 혼란스러워. 아, 이 친구가 안 뽑히면 어떡하고, 저 친구가 안 뽑히면 어떡하고, 머리가 아파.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고마운 친구들, 이게 참여한 친구들 꼭 이렇게 좋은 카드가 아니어도 되니까 우리 친구들 수제팩 대회까지 아직까지 10일 남았으니까 많이 참여들 해주세요. 그럼 안녕.